안녕하세요. 십일월 십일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해가 반짝 안 떠서 좀, 좀, 좀 뭐라 그래야 돼요? 쓸쓸한 그런 날씨네요. 안 그래도 지금 주말에 추워진다고 그래서, 어, 어제는 이불도 막 덮어놓고 갔어요. 혹시 또 냉해 입을까봐. 이게 갑자기 추워지면은 걱정이 되거든요. 갑자기 추워지면, 추워지가 좀 적응이 되면 아, 이제 이렇게 하면 되겠다 하는데, 갑자기 추워지면 또 혹시 모를 냉해를 대비를 해야 되니까 밖에 있는 아이도 다 들여놓고 아직 몇 개는 못 들어왔는데 또 더 들어와야 돼요. 그리고 아주 밖에가 아니고 한 번 들어, 더 들어와야 돼요. <laughs> 예. 자, 여기는 매니아 방입니다. 매니아 키핑 방이고요. 선인장을 많이 키우시는 곳이에요. 선인장이 오늘 이렇게 지나가다 보니까 아론소이가 음, 아론소이가 꽃대를 물고 있고요. 사이즈가 많이 커져 있네요. 제가 처음에 팔았을 때보다 사이즈가 많이 커져 있어요. 표두도 많이 커져 있고, 그리고 얘는 이름이 디키소니에? 디키소니에래요. 이름이 디키소니에라는데 벌써 하얀 꽃송이를 네 개나 물고 있어요. 그래서 갑자기 지나가다가 눈길이 꽂혀서 웃습니다. 월세계는 어느새 꽃이 폈었는지, 이거는 시방주머니죠. 그리고 얘는 접목이지만 정교하니 묵은둥이에요. 꽃들이 머리에서 작년에도 이렇게 꽃이 많이 올라와서 너무 이쁘게 많이 봤거든요. 꽃이 하나에 한 두 개, 세 개씩 막 올라옵니다. 꽃이 이거 다 피니까 되게 예쁘더라고요. 정교한 꽃이 정말 예뻐요. 음, 이것도 라인이 참 특이하게 생긴 선인장이고 이쁘더라고요. 불두옥은 철화가로 철화로 변신을 하고 있어요. 너무 신기해요. 많이 크기도 했는데 철화로 변신하고 있고요. 요거는 백개관이래요. 희한하게 생겼습니다. 백개관이라는 선인장인데 정말 희한하게 생겼고요. 선인장들이 이게 살아있는 애들은 살아있고 몇몇 애들은 여름을 나면서 죽기도 하는데요. 취황관금 이렇게 희한하게 생겼습니다. 얘도 얘는 아프리카 식물 헤레인데요. 아주 예쁘게 변신을 했어요.
참 예쁘게 크고 있습니다. 헤레이가 처음에 왔을 때는 음, 지금도 이제 또 새로 들여온 애들이 있는데 헤레이가 이파리가 힘이 없어요. 농장에서 오면은 물을 많이 못 주고 그냥 막 뭐 관리가 안 되잖아요. 근데 이제 데려와서 한번 분갈이도 하고 시간이 좀 지나고 물도 먹고 적응을 하면 애들이 예뻐지더라고요. 얘는 홍엽 남봉 금 같으죠? 남봉옥금, 얘는 투구금 멋있어요. 얘는 뭘까요? 거, 어, 거상환. 어, 멋있게 생겼네. 얘도 예쁘네요. 맥도가리도 어우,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달고 멋있습니다. 오늘 천천히 보는데 예쁘네요. 줄극환도 갖고 계시네요. 저는 줄극환이 없습니다. 목단도 잘 키우셔갖고 이 레드셔스도 저는 올해 꽃을 못 봤는데 꽃이 너무 예쁘게 피더라고요. 레드셔스, 목단, 아, 멋있습니다. 매니아님들은 확실히 이 정성을 정성을 들이니까 애들이 하나하나가 다 예뻐요. 통통하니 참 예쁩니다. 오, 버클리 자구 달리는 거 보세요. 엄청납니다. 꽃이 나중에 이제 내년 봄에 꽃 피면 되게 예쁠 것 같죠? 방울복랑금, 원정복랑금, 설산, 튼튼한 파키피텀 분지하고 있나 봅니다. 파키피텀이. 여기도 남자분이 키우시는데 저랑 안지 십 년이 넘었습니다. 조그맣게 이게 큰 거 몇 개 안 되고 작은 화분에 아담하게 키우시는데 정말 예쁘게 잘 키우십니다. 그렇다고 여기는 또 그렇게 자주 오지는 않아요. 한 달에 한 두어 번 오시는데 아이들이 참 깔끔하고 예쁩니다. 여기 남자분이 키운다 그러면은 다들 깜짝 놀래요. 오래오래 키워서 애들이 참 예뻐요. 정말 신기해요. 잘 키우십니다. 옛날 원종 브리티도 있고요. 음, 여기는 또 다른 언니네. 반. 어디가 반일까? 반인, 반하고 반하고인데, 아, 뭐 자리를 못 찾겠네. 둘이 잘 붙어 있네요. 요, 여기 같이? 아, 이거 모르겠다. 예, 다들 너무 예쁘다. 그죠? 색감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멕시코로즈, 수연, 먼로 다들 아주 예쁘게 잘 키웁니다.
라울 색감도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 둥근 잎 비치 우리대도 너무 예쁘죠? 음, 한타색 너무 예뻐요. 라울도 이렇게 오래 묵으면서 색깔이 이렇게 예쁘게 물드는 이런 애들이 있고, 오래돼도 빨리 물이 안 들고 이런 애들도 있답니다. 프리티도 얘는 정말 무난하게 잘 크는 아이들입니다. 목대화 잘 되고요. 근데 목대 얼굴에 하나밖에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참 무난하게 잘 크고 잎, 잎꽂이도 잘 되는 애들 중에 하나죠. 프리티가 정말 무난한 아이들인 것 같아요. 염자도 이렇게 뚱뚱한 목대를 갖고 있습니다. 아주 튼실하죠? 네, 오늘은요, 이렇게 매니아님 방들 거를 아이들을 보여드렸습니다. 날씨가 조금 춥긴 한데요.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즐거운 주말 되세요. 제 동생은 충 단양, 단양에 가서 유람선을 탄답니다. 이 추운 날을 즐기러 떠났습니다. <laughs> 그래도 좋은 시간이죠. 아주 추운 날씨는 아니니까 자, 즐겁게 아주 좋은 시간 보내고 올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